지방 아파트 경매에 쉰 명 몰린 이유. 지방 아파트 경매에 쉰 명 넘게 몰렸습니다. 집값은 안 오른다는데 사람들은 이미 행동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초보분들 이런 생각하시죠. 경매는 전문가들만 하는 거 아니야. 지방은 아직 위험한 거 아닌가? 그런데 지금 경매 시장은 초보자도 들어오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지방 아파트 경매에 사람이 몰리는지, 어떤 물건에 수요가 집중되는지, 초보자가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포인트, 이걸 정리해드립니다. 일. 소액 아파트에만 돈이 몰린다. 청주 아산 등 일억 삼억 원대 소형 아파트 경매 사십에서 쉰 명씩 응찰 중입니다. 큰 배는 부담스럽고 사람들은 구명보트부터 타는 상황입니다. 청주 일억 사천짜리 아파트에 쉰한 명 응찰, 시세보다 싸면 바로 몰립니다. 경매도 가격대가 전부입니다. 초보자는 소액만 보세요. 이 규제 없고 자금 부담이 낮다. 경매는 실거주 의무 없음. 지방은 대출 규제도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일반 매매가 정문이라면 경매는 옆문입니다. 전세 놓아서 보증금으로 자금 회수도 가능, 무자본 가능이 아니라 전세가율부터 반드시 확인하세요. 삼. 세금 구조가 지방 소액에 유리하다. 지방 공시가 이억 이하 주택은 다주택자도 주택 수 제외 가능, 같은 집을 사도 세금 계산서가 완전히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서울은 중과, 지방 소액은 기본세율 적용. 경매 전 공시가격 취득세 구조부터 체크하세요. 결론, 지금 당장 할 행동. 이 뉴스의 핵심은 이겁니다. 지방 전체가 뜨는 게 아니다. 소액 실수요 가능한 물건만 움직인다. 경매는 싸게 사는 기술이 아니라 고르는 기술이다. 지금은 무리해서 한방 노릴 때가 아니라 잃지 않는 연습을 할 타이밍입니다. 경매도 시장 구조부터 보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